네 영혼은 내 것이다.
좀 짜증나긴 하는데
둠해머를 위하여.
결국에는 이걸로 가자. 자, 갑니다. 빠다 나오고. 오랫동안 사귀었던 네 명치 패러 간다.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
어? 이걸? 여기서 싸워라 버저리들아. 야정 들고 갈 타이밍이 안 나와요. 빠딱 껴야 되기 때문에. 보세요. 이거 내고 그 다음에 번개화살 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하고. 번개화살 안 써도 되는 카드가 만들어? 이걸? 하지만 3, 4가 더 좋기 때문에. 자, 여기 임프도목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럼 다시 한번 토템골렘 가야 돼. 그 다음에 마이토 가야 돼. 그러면 바로 빠따 낄 수 있어요. 무조건 빠따 그냥 끼고 연락에 패면 됩니다. 야정 타이밍이 안 나와요. 이 과부하 때문에. 일단은 시나리오는 나왔는데 이제 상대가 어떻게 반응을 하나야지. 늑대를 낸다? 글쎄요. 늑대를 내는 거는 이거는 임프 폭발을 쓰겠다는 건데, 예, 그냥 명치겠습니다. 이거를 늑대를 낸다는 거는 때리면 인폭을 쓰겠다 뭐 이런 얘긴데, 앞도 상관없어. 상관 있다. 공허 나오면 상관 있다. 진짜 나왔네.
이건 어떨까?
제가 왜 지금 계속 이러냐면 쓰기가 싫어요. 마이토 내고 달리고 싶거든?
시간이 없네.
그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합시다.
절충안으로 가자. 절충안으로. 달리는 거는 달리고 갑시다. 어차피 빠따로 때리면은 1뎀 더 되니까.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이게 근데 마이토 타이밍이긴 했는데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뭐야 이건. 와우. 자, 빠따 나왔고. 자, 여기서 생각해. 어디를 줄 것인가? 정리를 하고 갈 것인가? 14. 14. 그 다음 14. 그러면 딱딱 때리면, 딱딱 때리면 10.
이건 어떨까?
그러면 빠지지 데미지 안 되고, 그 다음은 두 번 봐야 되는데 아르거스 나오면 게임이 터질 수가 있다. 근데 굳이 아르거스가 있었으면은 여기서 단검을 이렇게 안 낼 수, 아니네요. 이거는 냈을 수도 있겠네요.
정령들이여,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거는 잡고 갑시다. 내가 그 다음 다음 두 턴 안에 킬각이 나왔으면 달렸어요. 근데 지금 핸드로 두 턴 안에 킬각이 안 나와. 물론 데모가 갓 들어오되면 킬각이 나오긴 하는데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좀 잡겠습니다. 그 다음 턴에 그냥 노움에 마이토하고 명치 달리죠.
원하는.
행상인. 행상인 안 좋아요. 왜냐면 여기서 막 하상한도 나오고 압도도 나오고 막 진짜 좋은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나한테는 안 좋아, 행상인. 뭐가 나올까? 어? 저걸 잡았어. 글쎄요? 왜 저걸 잡았을까? 필드를 어떻게든 잡겠다? 뭐 이런 얘긴데, 예. 어차피 그 다음에 뭐 안 죽거든요? 이거는 이제 달려도 되죠. 예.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땅굴 트럭은 의미 없고. 정 뭐하면 파괴의 정기 써도 되고. 상대는 마이토가 거슬려가지고 또 정리할 거고, 그럼 필드 어그로 끌렸고. 지금 여기서 정리, 그러니까 이기려면은 막 압도 압도 누가 가면 이런 거 써야 되는데 이미 행상인에서 화염인포를 뽑아서 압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 압도 하나 빠졌고, 그러면 이제 압도는 없겠죠. 킥하면은 로데브. 로데브라. 로데브 재밌어. 명치. 예. 이러면은 끝났죠.
정령들이여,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 진짜 세다 세. 여러분, 이렇게.